대운의 징조. 대운이란 것은 누구에게나 다들 옵니다. 단지 눈에 보이지 않죠. 우리가 마시는 이 산소처럼 늘 가까이 있지만 늘 필요로 하죠. 잠시 몇 초만 산소를 몸 들여 마셔도 우리 사람이 살 수 없듯이 대운도 늘 함께 옵니다. 오는데 눈에 보이지 않게 온다는 거죠. 누구에게나 10년 단위, 20년 단위, 크게는 30년 단위, 뭐 평생 또 운이 좋은 사람도 많지요. 예, 대운이 오는 징조의 첫 번째는 인맥이 달라집니다. 인맥이 달라진다는 표현은 자식이 갑자기 이렇게 잘 풀려나간다든가, 예, 또 오래 앓았던 지병이 또 이렇게 없어지면서 새로운 정보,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예, 사람에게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예, 그 기회 속에서 다시 태어나듯이, 예, 반짝 눈이 떠지는 거죠. 또 그 어려웠던 그 건강도 그 한 번의 기회, 그 어떤 정보에 의해서 건강이 많이 좋아집니다. 또한 아무리 정보를 들어도 운이 나쁘고 좀 이렇게 우리 귀신운이라 그러죠. 힘든 운에서는 실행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구슬이 세 마리라도 끼어야 보석이라는 말이 있듯이, 예, 실행하지 않으면, 예, 아무리 좋은 정보도 의미가 없겠죠. 예, 모든 것 노력은 본인이 해야 되는데 남이 해줄 수는 없는 거죠. 그 노력 속에서 우리가 다시 태어나고 큰 기회를 잡고 또는 결실을 볼 수가 있는데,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그죠, 정보 기회를 줘도 내 것으로 만들지 못하고 실행하지 못하면 그거는 우리가 귀신운이다. 예, 나쁜 운에 살고 있어서 아무리 던져줘도 못한다는 거죠. 그러나 대운이 오는 사람은 약간의 기회, 어떤 정보만으로도 뭡니까? 바로 실행을 해서 자기 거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래서 내 사람으로 만들고, 또 우리가 친오라라는 말이 있죠. 그거는 무슨냐, 내보다 나은 사람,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 또한 뭡니까? 포용력이 넓은 사람, 예, 그리고 또 경제적으로 내보다 우수한 사람을 만나야만이 최소한 피해는 없겠죠. 예, 그러면 우리가 금묵자 흙이라 그러죠. 먹을 가까이 하면 언젠가 먹물이 나에게 묻듯이 결국은 돌봐주면 좋은데 그것이 자기네 피해로 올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예, 함부로 그것을 자꾸 내보다 쉬운 내려보는 인생을 살다 보면 거기에서 우리가 좀 또 먹처럼 묻을 수가 있다. 그러면 내보다 나은 사람은 아무래도 도시락 사서라도 만나야 되겠죠. 예, 그분들은, 예, 쉽지는 않지만 내 사람을 만들었을 때 늘 나에게 어떻게 도움이 되고, 그죠? 또 나에게 길을 안내해주고, 또 그래서 거기서 정보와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예, 그렇지 않은 사람은 자꾸 자기보다 못한 사람, 뭐 이런 사람을 가까이 하다 보니까, 예, 결국은 기회도 놓치게 되고 또 피해도 보게 되고 결국은 실망감을 안겨주는 거죠. 그래서 함부로 어려운 사람, 또 힘든 사람, 그죠? 이런 사람, 뭔가 정직하지 못하고, 예, 반듯하지 못한 인생을 사는 사람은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대운의 징조 두 번째, 그죠? 경제가 아무래도 뭐니 뭐니 해도 우리는 머니죠. 경제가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예, 어려웠던 돈줄이 풀리면서, 예, 먹고 사는 삶이 아무래도 좀 달라지는 거죠. 그것이 우리가 대운의 징조 두 번이 되겠죠. 안 팔려던 저 오래됐던 땅이 이렇게 팔린다든가, 그죠? 누가 문중산이라든가 생각지도 못한 금전이 이렇게 와서 배당이 주어진다든가, 그죠? 또 살기 어려웠는데 자식들이 뭐 이렇게 갑자기 취업이 돼서 집안에 또 보탬이 된다든가, 그죠? 어떤 이제 돌파구가 생기는 거죠. 그것이 경제에 눈이 떠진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죠? 우리가 큰 댐도 바늘만한 어떤 바늘구멍에서 댐이 무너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한 줄기가 풀리면 모든 것이 풀려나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아무래도 세 번째는 이제 뭡니까? 마음의 평정이 오겠죠. 예, 그럼 기운이 솟아나면서 희망과, 그죠? 용기가 생깁니다. 우리가 나쁜 운에 살 때는 용기가 생기지 않고 내 것이 되지 않고 늘 들어도 부정적으로 바뀌는 거죠. 그것이 긍정의 마인드로 바뀌면서 새로운 도전, 그죠? 용기가 생기고 눈이 반짝반짝 되고, 예, 몸의 기운이 달라지면서 건강이 좋아지는 이런 세 단락의 큰 맥으로 보면 세 가지가, 예, 그것이 뭡니까? 바로 인맥에 달라지고, 두 번째는 기회와 이런 것이죠. 그죠? 머니가 돈이 달라지는 거죠. 예, 세 번째는 우리가 뭡니까? 그래도 용기, 자신감, 그죠? 도전, 이런 의식이 생기면서 몸속의 호르몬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긍정의 호르몬으로 바뀌어져서 삶에 용기가 생기고 도전이 생기고, 예, 또한 나의 주변이 달라지는 그런 인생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대운의 세 가지 단락으로 대운이 오는 징조에 대해서 말씀을 올렸습니다. 예, 가을바람이 아주 이렇게 시원하게 다가오는 이런 계절에, 그죠? 오늘 아침에는 이렇게 정원을 보여주면서 대운의 징조를 말씀을 올렸습니다. 예, 장시간 시청이 대단히 감사하고요. 예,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예, 또 다음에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인연 주세요.